혹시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비아그라나 시알리스를 드셔도 예전 같지 않아서 점점 더 절망스러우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아니면 혈압약이나 당뇨약 때문에 발기부전 치료제를 아예 드실 수 없는 상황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는 이십 년간 비뇨기과 진료를 해온 김은정 의사입니다. 이런 분들을 정말 많이 만나왔어요. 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거나 부작용 때문에 드실 수 없는 분들 말입니다. 그런데 포기하실 필요 없어요. 오늘 말씀드릴 방법은 약물 없이도 충분히 가능한 완전 자연식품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실제로 육십팔 세 이문수 환자분은 혈압약 때문에 발기부전 치료제를 전혀 드실 수 없었는데 이 방법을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아내가 먼저 손을 잡고 오늘은 어떠세요? 라고 물어보더라면서 정말 행복해 하셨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 선조들은 약물 없던 시절에 어떻게 자손을 번창시키고 건강하게 살아왔을까요? 바로 자연이 주는 선물을 지혜롭게 활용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 선조들의 지혜에서 찾아낸 비밀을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자연식품만으로 가능한 정말 간단한 방법이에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말씀드릴 환자 사례들은 모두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가명으로 처리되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그럼 먼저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큰 변화는 혈액순환이 나빠지는 것입니다. 특히 하체로 가는 혈류량이 젊었을 때보다 삼십 퍼센트까지 줄어들게 됩니다. 마치 굵은 호스가 가느다란 빨대로 바뀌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도 매년 일에서 이 퍼센트씩 감소하면서 전체적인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선조들은 이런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을 어떻게 극복했을까요? 바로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자연식품들을 활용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세 가지 재료는 모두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자연스럽게 기능을 회복시켜줍니다.
첫 번째로는 석류입니다. 석류는 혈관 확장을 돕는 산화질소 생성을 삼백구십 퍼센트까지 증가시켜줍니다. 실제로 영국 킹스칼리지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석류를 꾸준히 드신 남성분들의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이십사 퍼센트 상승했다고 보고됐어요. 칠십 세 박재훈 환자분은 석류즙을 드시기 시작한 후 삼 주 만에 변화를 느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내가 제 얼굴을 보고 웃어주시는 횟수가 많아졌다면서 정말 감사하다고 하셨습니다. 석류즙은 성관계 한 시간 전에 드시면 됩니다. 순수 석류즙으로 백에서 백오십 밀리리터 한 컵 정도면 충분해요. 시중에서 파는 석류즙 중에서 설탕이나 첨가물이 없는 백 퍼센트 순석류즙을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복분자입니다. 복분자는 우리나라 전통 과일로 남성 기능 강화에 오랫동안 사용되어 왔어요. 옛날부터 복분자를 먹으면 요강이 깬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남성 정력에 좋다고 선조들에게 널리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만큼 효과가 확실하다는 증거라고 볼 수 있죠. 복분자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켜줍니다. 복분자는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생과일이나 냉동과일을 믹서에 갈아서 하루 한 컵씩 드시거나 복분자 원액을 물에 타서 드시면 됩니다. 특히 성관계 당일 아침에 한 컵 드시면 하루 종일 몸의 순환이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육십육 세 김병우 환자분은 복분자를 매일 드시기 시작한 후 한 달 만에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아내와 함께 산책하면서 손도 잡고 이야기도 많이 하게 되었다고 하시면서 정말 행복해 하셨습니다. 세 번째로는 경제적 여유에 따라 두 가지 중에서 선택하실 수 있어요. 먼저 부담 없는 방법으로는 구기자차가 있습니다. 구기자는 혈액순환을 돕고 신장 기능을 강화해서 자연스럽게 남성 기능을 회복시켜줍니다. 동의보감에서도 구기자를 정기를 보하고 음양을 조화롭게 하며 신장의 기운을 북돋는다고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우리 선조들이 남성 건강을 위해 즐겨 사용했던 귀한 약재입니다. 구기자 한 줌을 끓는 물에 오 분 정도 우려내서 성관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따뜻하게 한 컵 드시면 됩니다. 구기자차도 충분히 효과적이지만 체력까지 함께 보강하고 싶은 분들께는 홍삼차를 권해드립니다. 홍삼은 혈액순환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체력과 면역력까지 함께 높여주는 종합적인 효과가 있어요. 동의보감에서는 홍삼을 원기를 크게 보하고 몸의 모든 기능을 되살리는 최고의 보약이라고 기록했으며 조선시대 임금님들도 건강과 장수를 위해 귀하게 여겼던 최고급 약재입니다. 육 년근 홍삼을 우린 차를 매일 꾸준히 드시면 몸 전체의 기운이 살아나면서 자연스럽게 남성 기능도 회복됩니다. 칠십이 세 이정석 환자분은 홍삼차를 매일 드신 후 두 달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아내와의 관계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활력이 생겨서 손자들과 놀아주는 것도 전혀 힘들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언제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 정확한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성관계 계획이 있으신 날에는 이런 순서로 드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아침 식사 후에 복분자를 한 컵 드세요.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두 번째로 성관계 한 시간 전에 석류즙 백오십 밀리리터를 천천히 마시세요. 이때 너무 차갑게 드시지 마시고 상온 정도로 드시는 것이 소화에도 좋습니다. 세 번째로 성관계 삼십 분 전에 구기자차나 홍삼차를 따뜻하게 한 컵 드세요. 이렇게 하면 몸이 충분히 준비된 상태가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절대 급하게 마시지 마시고 천천히 여유롭게 드시는 것입니다. 우리 몸이 자연식품의 성분을 충분히 흡수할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이 방법들이 왜 효과가 있는지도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석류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이 혈관벽을 부드럽게 해서 혈액이 잘 흐르도록 도와줍니다.
복분자의 안토시아닌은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켜요. 구기자의 베타인과 루틴 성분은 신장 기능을 강화하면서 전체적인 순환을 개선해주고, 홍삼의 진세노사이드는 체력과 면역력을 높이면서 스트레스까지 줄여줍니다. 모든 성분들이 화학적으로 억지로 만든 효과가 아니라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부작용 걱정 없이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거죠. 육십팔 세 최영수 환자분은 이 방법을 시작한 지 두 달 후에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혈압약도 드시고 당뇨약도 드셔서 발기부전 치료제를 전혀 먹을 수 없었는데 이 자연식품들만으로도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습니다. 아내와 다시 가까워진 것은 물론이고 전체적으로 몸이 가벼워지고 기운이 나서 매일 아침 운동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정말 감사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석류즙과 복분자의 당분을 고려해서 적당량만 드세요. 둘째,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도 갑자기 많은 양을 드시지 마시고 조금씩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보면서 양을 조절하세요. 셋째, 효과를 빨리 보고 싶어서 한꺼번에 많은 양을 드시면 오히려 소화 불량이나 설사가 날 수 있으니 권장량을 지켜주세요. 넷째, 이 방법들은 꾸준히 해야 효과가 나타나므로 최소 한 달은 지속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의 준비입니다. 이 자연식품들이 몸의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동안 본인과 배우자 모두 여유롭고 편안한 마음으로 서로를 배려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몸의 변화와 함께 마음도 함께 준비되어야 진정한 회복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약물 없이도 자연식품만으로 남성 기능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핵심을 정리하면 석류즙은 성관계 한 시간 전에, 복분자는 매일 꾸준히, 구기자차나 홍삼차는 성관계 삼십 분 전에 드시면 됩니다.
우리 선조들이 수백 년간 사용해온 자연의 지혜가 여러분의 삶을 다시 활력 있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약물에 의존하지 마시고 자연이 주는 선물로 건강하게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경험담을 공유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나이를 함께 남겨주시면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각 연령대에 맞는 더 구체적이고 도움되는 맞춤 건강 정보를 제작해드리겠습니다. 연령대별로 몸의 변화와 필요한 관리법이 다르기 때문에 더 정확한 정보를 드릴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건강한 몸으로 평생 사랑하고 사랑받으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감사합니다.